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달 어, 제네시스 G 칠십 슈팅브레이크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. 사실 수요가 많지 않은 차량이긴 한데요. 어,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견적 안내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립니다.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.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R렌터사의 견적입니다. 제네시스 G 칠십 슈팅브레이크 프리미엄 차량 가격은 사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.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, 어, 부가세 포함 월 칠십이만 원, 그리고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월 육십칠만 사천 원입니다. 저희가 총 열일곱 개 렌터사의 장기렌트 가격 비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사실 이 R렌터사는 보증금을 넣었을 때 내려가는 월 렌트료의 요율이 굉장히 낮은 곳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많이 안 내려간다는 뜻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 렌트료가 굉장히 저렴해서, 어, 다른 렌터사의 보증금을 넣은 견적보다, 아, 여기 R렌터사의 견적이 더 저렴합니다. 그리고 반납 시 유리한 견적을 안내 드린 거고요. 어, 인수 시 유리한 견적은 따로 있으니까 필요하신 고객분들은 지금 바로 저 김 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달 제네시스 G 칠십 슈팅브레이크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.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들은 저 김 팀장에게 전화, 문자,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